알루미늄과 티타늄이 정교하게 결합된 은색 외장은 햇빛 아래에서 빛나며 마치 미래에서 온 전투기처럼 보였다. F 이십이 랩터는 단순한 항공기가 아니었다. 그것은 공중전의 개념을 다시 정의한 공중지배의 상징이자 절대적인 기술력의 결정체였다. 뒷모습에서 바라본 랩터는 두 개의 강력한 엔진 노즐이 드러나 있으며 그 주변으로는 열 방출을 최소화하기 위한 설계가 명확히 보였다. 은은한 광택과 강한 선들은 전투기라는 기계의 존재감을 뚜렷하게 드러내며 하얀 배경 위에서 더욱 도드라졌다. 공기 흐름을 고려한 기체의 형상은 마치 날개 없는 새처럼 유려했다. 그 어떤 전투기도 따라올 수 없는 곡선과 직선의 조화는 보는 이로 하여금 경외감을 자아냈다. 레이더를 회피하는 스텔스 기능이 내재된 외형은 단지 기능적인 것을 넘어 예술의 경지에 다다른 디자인이었다. 조종석은 유리처럼 맑은 캐노피로 덮여 있었고 내부 시스템은 외부에 드러나지 않지만 오차 없는 정밀함으로 작동하고 있었다. 이 모든 기술이 집약되어 하나의 기계로 탄생한 것이 바로 F 이십이 랩터였다. 랩터는 눈에 보이지 않게 움직일 수 있는 능력, 초음속 비행에서도 기동성을 잃지 않는 안정된 제어 시스템, 그리고 다양한 무기를 탑재하고도 민첩하게 공중을 가를 수 있는 능력까지 갖추고 있었다. 비행기가 땅 위에 정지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 담긴 잠재적인 힘이 공간을 압도하고 있었다. 하얀 배경 위에 은빛 랩터는 마치 조용히 숨을 죽이고 있는 맹수 같았다. 언제든지 하늘로 날아오를 준비가 된 채 침묵 속에서 위험을 뿜어내고 있었다. 기체의 후면은 단순한 구조 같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수백 개의 부품과 복잡한 유압 시스템이 정교하게 배치되어 있었다. 두 개의 노즐은 추력 편향 시스템을 통해 기체의 방향을 빠르고 민첩하게 바꾸어주며 전투 중 결정적인 우위를 점할 수 있도록 돕는다. 엔진에서 나오는 열은 적 레이더에 포착되지 않도록 분산되며 이를 위해 다양한 설계 기법이 적용되었다. 이것은 단순한 기계적 성능의 문제를 넘어 생존성을 높이기 위한 진화였다. 날개는 전방으로부터 후방으로 갈수록 점차 얇아지며 기류의 흐름을 최적화하도록 설계되어 있다. 각도는 정밀하게 계산되었으며 이를 통해 비행 시 항력은 최소화되고 양력은 극대화된다. 이러한 설계는 특히 고속 기동이 필요한 전투 상황에서 큰 효과를 발휘한다. 파일럿은 이 모든 기술을 손끝 하나로 제어할 수 있으며 디지털 인터페이스와 센서는 실시간으로 수천 개의 정보를 제공한다. 이것은 단순히 비행하는 것이 아닌 하늘에서 전장을 지배하는 것이다. 랩터는 단순히 미 공군의 자랑이 아니라 세계적으로도 가장 앞선 전투기 중 하나로 평가받는다. 그의 존재 자체가 다른 국가들에게 도전의식을 불러일으키며 항공기술 발전에 불을 지피는 역할을 하고 있다.
비행기의 설계부터 생산, 조립, 그리고 테스트까지 수많은 전문가들의 협력이 있었고 이 모든 과정은 최고의 품질을 유지하기 위해 엄격하게 관리되었다. 그 결과물이 바로 지금 이 하얀 배경 위에 서 있는 은색의 랩터다. 비행기가 움직이지 않더라도 그 존재는 강렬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기술과 숨겨진 기능들이 존재감을 더하며 은빛 기체는 어떤 전장에서도 자신감을 가지고 임할 수 있는 능력을 상징하고 있었다. 실전에서의 성과는 이미 입증되었고 그 성능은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 세월이 흘러도 F22 랩터는 전투기의 전설로 남을 것이다. 하늘은 넓고 전장은 언제든 열릴 수 있다. 그러나 이 기체는 언제든 대비되어 있고 단 한 번의 명령으로 하늘을 가를 준비가 되어 있다. 그 은색 외장은 빛을 받아 반짝이며 마치 나는 준비되어 있다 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었다. 조용하고 침착하지만 동시에 압도적인 존재감. 그것이 바로 F22 랩터가 지닌 진정한 힘이었다. F22 랩터의 후면에서 바라본 모습은 단순히 기계적 아름다움 이상의 무엇이었다. 그것은 공기역학, 전자기술, 인간의 창의력과 노력의 결정체였다. 하얀 배경은 그 기체의 모든 디테일을 더욱 뚜렷이 보여주며 보는 이로 하여금 감탄을 멈추지 못하게 한다. 그 어떤 장식도, 과장도 필요 없었다. 그것은 그 자체로 완성된 존재였다. 조용한 위엄 속에서 랩터는 말없이 세계 최고임을 증명하고 있었다.